예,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모든 여러 선생님분들, 뭐 유튜브 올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올렸던 글귀 중에 하나고, 너나 나나 다들 한 번쯤은 열어볼 수도 있었고, 또 호기심 가서 문도 열어볼 수 있는 걸 거예요. 제가 뭐냐면, 아우, 나는 왜 남자 복도 없고 성복도 없고 인복도 없어, 지지들 복 없는 년, 복 없는 놈, 뭐 이러면서 한탄을 하고 속상해서 많이 가슴앓이 하는 분들 많죠. 그런 분들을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 예를 들어서 지금 말씀드리는 이러한 분들이 많이 와서 많이 얘기도 했고 많이 부적도 써갖고 일도 했던 역할의 하나의 이 얘기예요. 이거는 실하고 현실에 지금 가고 있는 거야. 진짜 진짜 해도 해도 복 없지 나는. 복 없는 년! 뭐 뭐래도 뒤로 자빠져 코가 깨지는 년! 뭐 이러죠. 이게 진짜 살다 보면 진짜 짜증날 때가 있어. 해도 해도 티 안 나고 해도 해도 안 될 경우, 그럴 경우에 그런 분들이 있는데, 오늘 지금 이거를 말씀을 드린 내가 남자 복이 없고 내가 인복이 없고 사랑복이 없는 사람의 특징의 관상이나 그 특징을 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이 어떤 관상이 어떤 일이 있었다. 그런데 그렇게 있는 사람들이 어떤 거를 제가 정확하게 일러드리고요. 거기에 뒤에 맞는 어떤 부족이 있고 어떤 예방법이 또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다른 선생님들도 다 말씀을 드렸던 건데, 자, 우리가 관상을 먼저 봐요. 그러면 이마, 얼굴 관상을 보다 보면 이마가 아주 세모처럼 삐죽하고 이마가 좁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인복 진짜 없어. 복이 없고 속이 좁고 좀 안 풀고 좀 힘들게 내가 나 자신을 볶는 상. 그 이마가 훌러덩 가진 사람 있죠. 머리숱도 없어요. 이런 사람들은 또 복이 없는 게 뭐냐면 공짜를 너무 바라고 남의 거 너무 탐을 내요. 그러다 보면 내 것이 없어. 그것도 인복이 없고 복이 없고 너무 많은 거 남한테 꽁을 받아다 보면 일하기가 싫고 게으른 자는 먹지 말래. 그런 식으로 될 수가 있고요. 저 관상으로 보면 눈썹이 너무 문둥이 눈썹 있죠. 이런 사람이 인복이 저기 복이 없고요. 또 눈썹이 자라다가 지새끼 파먹으니까 잘린 부분이 있죠. 이분들도 관상법으로 보면 덕이 없어요. 남자 복도 없고 인복이 없고요. 그리고 눈꼬리가 칙 찢은 거지. 여우 눈 있죠. 이게 눈꼬리 올라간 눈 있죠. 아유, 저 여우 새끼 같이 생겼어. 이런 눈꼬리가 올라간 여자나 눈꼬리가 째진 여자나 눈꼬, 눈꺼풀이 덮여서 눈이 이렇게 덮인 여자나 그 눈이 돌출된 여자들 있죠.
이런 사람들이 인복이 없고 매서롭고 매처로 와서 눈에도 관상이법이 나오거든. 그런 사람이 남자 복이 좀 없고 사람들이 보면 아, 쟤 뭐 얼굴과 눈이 저래. 그리고 눈이 중, 얼굴을 중심주에서 최고 크게 쳐주고 그 다음에 코를 켜주고 코. 그러니까 얼굴 관상과 눈과 코 먼저 이거 해봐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남자 복이 없고 떠나가는 격이 있어요. 근데 이제 하나는 흥미진진한 게는 눈이 약간 좀 개스, 게름, 게름침하고 이렇게 짝눈 같은 건 눈이 풀린 것 같은 눈은요. 특히 뭐가 있냐면 세계 발정이 돼 있어요. <laughs> 그거는 또 있어요. 복은 없지만 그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코가 들창코 아시죠? 그 콧구멍이 큰 코. 그거 코가 완전히 문둥이처럼 내려앉은 주저앉은 코. 이게 코에도 복을 많이 가지고 재물을 많이 가져오는데 코가 들창코에 찌그러지고 눌린 코에 아주 납작코에 눌려봐. 인상에서 관상에서 쭉 해. 그런 사람들이 많이 거든 미안해요. 아, 뭐 저렇게 관상해. 그래서 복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광대뼈가 막 진짜 누구네 집 그냥 뼈다귀 다 갖다 먹었다 막 <laughs> 광대뼈가 심하게 나온 사람. 그리고 주근깨가 그냥 더덕더덕 한다든가 눈빛에 다크서클이 진한 여자라든가 그리고 이제 점이 얼굴 관상이 또 많은 여자분. 그리고 또 가면 입을 볼게요. 입이 예 이뻐야 되잖아요. 입술이 입, 입술이 작고 이쁘고 입 모양이 작고 이쁜 사람들이 섹시하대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입술이 두툼한 여자들 있잖아요. 입이 뭐 두툼하고 입 모양이 안 이쁘고 입이 이빨이 옥니가 나서 돌출돼서 입이 튀어나온 사람들. 이 사람들이 복이 남자 복이 없어요. 튀어나왔으니까 돌출. 이빨도 뻐드렁니 많이 났고 이빨도 돌출에 튀어나오고 옥니나 이가 새가 뜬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남자 복이 없다고 봐야지. 관상을 얘기 드리는 거예요. 인상. 그거 너무 얼굴 관상이 빼죽한 여자 있죠. 삼각 요즘은 많이들 하지만 적당해야 돼. 얼굴이 완전히 빼죽한 여자라든가 주걱턱이라든가 그리고 얼굴이 말형이죠. 말처럼 생긴 형이 이런 사람들이 남자 복이 좀 없어요. 남자들이 아 뭐 저렇게 생겼어. 그리고 나가 기구 귀가 이게 너무 작아도 안 좋고 귀가 발라당 까져도 안 되고 이게 귀가 덮인 귀도 관상으로 볼 때는 복이 없어요. 들리지를 않고 남의 말을 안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복이 없는 사람의 관상은 지금 그렇게 해서 나와서 타고난 것이 나와. 근데 그런 분들이 뭐가 있느냐? 그거 죄송하지만 사팔.
눈 사판 눈 있죠. 눈좀 흐리고, 그리고 눈이 뭐 애꾸눈, 뭐 잘못돼서 간사, 이러한 분들이 멀리를 못 보니까, 자, 왜 그러냐면 멀리를 못 보는 경우고 제복이 없고 귀가 안 들리는 거, 입은 그렇게 두툼해서 남의 말하기 쉽고, 그러니까 거기에 다 포함이 돼서, 자, 좋은 말, 옛말이 좋은 말 쓰고 좋은 말을 많이 듣고 좋은 말을 많이 쓰고 좋은 걸 많이 봐라, 옛말이 틀린 말이 아니에요. 이렇게 내가 관상의 미모에 안 좋다 보면 뭐가 돼? 반항심이 돼. 나서부터도 안 좋으면 내 인물이 이러면 아, 내가 우측돼, 반항심, 내가 좋은 말이 안 나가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관상법에 좋은 일이 없고 좋지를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남자 복이 없더란 얘기인 거예요. 그리고 나니까 안 되죠. 그런데다가 이런 경우는 자살수와 우울증이, 우울증이 많고 남의 뻘 숨는 거 있잖아. 머리 깎고 숨어, 꼭꼭 숨어, 이런 식의 사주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나를 내 자신한테 학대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면 남자 복도 없지만 인복도 없고 남자들이 왔다 갔다 떠나가고, 그러다 보면 인복도 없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이 있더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자, 이런 분들이 뭐가 효과적인 거냐. 제가 이거는 직접 해봤고 또 손님도 그런 분이 많아서 내가 지금 다시 한번 초, 요점 정리를 해서 하는 거예요. 제가 또 유튜브에 많이 올렸어요. 인복이 남자 복이 없고 인복이 없는 여자는 어떤 것인가. 근데 관상법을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자, 뭘 말씀을 드리냐. 요즘은 봐봐요. 사주팔자는 못 바꿔. 엄마 앞에서 응애하고 떨어 생년월일 사주팔자는 못 바꾸지만 요즘은 시설이 좋잖아요. 돈만 있으면 성형수술해요? 자, 눈이 아주 짝눈이야 하고면 조금 만들면 되는 거고, 눈이 찢어, 찢어진 건 어떻게 할 수 없어. 내릴 수가 없으니까. 뭐 눈팀, 앞팀, 뒤팀, 눈이 조그만 여자도 그렇게 안 좋잖아. 앞팀, 뒤팀 하면 되는 거고, 코? 납작코야. 그러면 코 세우면 돼. 돈 들어오니까. 광대뼈? 막말 돈 있는 사람은 깨 이거 깎으면 되고, 조금. 너무 이제 두툼하게 여기 턱에 뾰족해서 복 없는 사람 도톰하게 보톡스 넣고 하고, 인중이 여기에 많은 사람은 보톡스 넣든가 맞박을 넣든가 눈을 넣든가 하면 돼요. 그리고 점은 좋은 점 복점만 놔두고 빼면 되는 거예요. 뭐 걱정이야. 요즘 세월이. 없는 걸 만들어가자. 제 말은 그거예요. 복 없다 복 없다 복 없으면 진짜 복 없어. 나 잘 될 거야 잘 될 거야 잘 될 거면 당연히 잘 되는 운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 인복이 없는 거 인복을 만들면 되고, 남자복 없는 건 내가 관상 만들어서 인기를 끌면 되는 거예요. 뭐 가지고 뭘 타고 뭐 있어요. 요즘 세상이 사주팔자 근데 못 바꿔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말씀을 이렇게 됐을 때 뭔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
이런 분들이 육해살과 가문, 과, 귀문관살을 과부살이 많아요. 아까 남자복이 없는 사주가. 그리고 이제 돌싱, 구설수, 망신살 이렇게 있고, 그러니까 옛날에 소박이지 이 사주살이 너무 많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꿀팁을 드릴게요. 지금 어떤 반짝반짝 꿀팁 잊어버리면 안 돼요. 도화살하고 화개살, 역마살하고는 이건 별개예요. 남자복 없는 건. 남자복 없는 사람은 혼인 주당에 자궁살이 꼈다 그러는 거지, 이거는 도화살과 화개살하고 전혀 반대니까 잘못 알아들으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자, 뭐가 있냐면 우리가 한복집에 가죠. 그러면 꽃신 있죠. 꽃신. 한복집에 가면 꽃신. 그거를 한 켤레 상을 사요. 그리고 이런 꽃 있잖아요. 꽃. 이런 거. 요 꽃을 가지고 이 꽃이 다 어떤 조합꽃을 해요. 상환을 꺾어주니까 요거를 꽃신에다가 내 사주 생년월일을 써요. 그러면서 언제나 내가 꽃길만 가게, 꽃길만 걸어가게 해주세요 하고 거기다 글귀를 작게 써요. 아니면 요런 데다 꽃잎에다가 써가지고 꽃 견주지에다 여기다가 붙여도 돼요. 그래서 꽃 속에다 이 꽃을 두 개를 이렇게 속에다 넣어놔요. 그냥 나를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 놓고 신발장에 넣어놓두가 못 넣어놓으면 옷장 속도 괜찮아요. 해서 넣어둬서 내가 항상 가는 길마다 꽃걸음, 꽃길, 걸음걸음마다 꽃길이 되게 해주세요. 내가 나를 창조하면 돼요. 사주팔자 못 바꿔도. 그렇게 해서 만들어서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시고요. 제가 또 뭐를 할 거냐면 이분들한테 특히 이분들이 지금 도화살의 역말 그런 사주끼리 꼈잖아요. 제가 뭘 할 거면 여기에 맞는 부적이 있어요. 근데 꼭 요 부적은 지녀주시면 좋겠어요. 화개에 나한테 낀 살을 걷는 거예요. 나한테 낀 흉살을 걷어내는 거예요. 안 좋은 살을. 그래서 항상 내게 모든 것이 마음과 뜻먹은 대로 만사가 형통되게 돼달라. 이 뜻이거든요. 이게. 이거를 함께 소지해서 지니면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이제 이거를 이제 민간인이 못 쓰잖아요. 그러면 칠성암 보살이 대신 써드리고 막아줄 수 있겠죠. 그래서 무속인이 아직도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모든 구독자분들 남자 복이 없다, 먼 복이 없다 하시는 분들 모두 복이 많아서 어, 경자년에는 서로가 이쁜 사랑도 하고 가정도 많이 좀 있고 님한테도 사랑도 많이 받았으면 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힘든 거지 최고 많이 물어보는 중에 제일 많이 남자 복 없어요. 저는 언제 남자 생겨요? 언제 제복이 있을까요? 이래요. 자, 이런 식으로 이게 나한테 끼는 어, 안 좋은 아까 그 남자 복이 없다는 화개살을 동반자 흉살을 막아내준 부적이에요. 요거를 지녀서 소지를 하시면 더욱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구독자 여러분, 어, 우리 모두 힘내시고요. 뭐 없는 거는 만들면 되는 거, 사주팔자 못 바꿔도 복은 없는 걸 내가 만들면 돼요. 그래서 조금만 더 이렇게 어, 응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까 꽃기 꽃신 어, 그거 하는 거고 요 부적까지 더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답답하신 분들, 내가 인복이 없고 여기에 또 후차에 할 게 많은데 여기 다 방송에 못 나갑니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